여러분, 혹시 이런 상상 해보셨나요? 내 아이디어를 코딩 한 줄 없이 진짜 단 몇 분 만에 앱으로 짠 하고 만들 수 있다면요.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구글 오팔이 바로 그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뭐랄까, 소프트웨어 개발의 판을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그런 도구입니다. 다들 그런 경험 한 번쯤 있지 않으세요? 머릿속에 진짜 대박의 아이디어가 떠올랐는데, 아, 근데 난 개발자가 아니잖아 하면서 그냥 접어버린 경험이요. 바로 그 아이디어와 현실 사이의 거대한 벽. 네, 바로 그 코딩이라는 장벽. 오늘 이야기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이 엄청난 장벽을 허물기 위해 등장한 개념이 바로 바이브 코딩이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요. 복잡한 코드 대신에 그냥 내가 원하는 느낌, 그 바이브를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인스타 감성 낭낭하게 여행 기록 공유하는 앱 좀 만들어줘. 이렇게요. 분위기만 말해주면 앱이 뚝딱 만들어진다니 진짜 접근법 자체가 완전히 다르죠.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떤 순서로 이야기를 풀어갈지 한번 볼게요. 바이브 코딩이 대체 뭔지부터 시작해서 구글 오팔은 또 어떻게 쓰는 건지, 그 속은 어떻게 생겼는지, 다른 툴과는 뭐가 다른지, 그리고 잠재력과 한계점까지 쭉 훑어보고 미래는 어떻게 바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주제, 바이브로 코딩하기로 들어가 보죠. 이게 어떻게 어떻게 만들까? 라는 고민을 뭘 만들까? 라는 즐거운 상상으로 바꿔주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이 방식의 핵심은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바로 극단적인 속도입니다. 이제 아이디어 하나 떠올렸다고 해서 몇 달씩 개발팀 기다리고 그런 시대는 끝났다는 거죠. 그냥 커피 한 잔 마시는 그 짧은 시간 안에 내 아이디어를 바로 눈앞에 보이는 프로토타입으로 만들어서 테스트해 볼 수 있게 된 겁니다. 엄청나죠?
그리고 이 바이브 코딩이라는 개념을 현실 세계로 끌고 온 주인공이 바로 네, 구글 오팔입니다. 코딩 한 줄 없이 그냥 에이아이랑 대화하면서 앱을 뚝딱 만들어내는 구글이 내놓은 아주 혁신적인 해답이라고 할 수 있죠.
오팔이 겨냥하는 사람들은 아주 명확해요. 전문 개발자가 아니라 바로 저나 여러분 같은 사람들, 마케터, 창업가, 학생처럼 코딩은 잘 모르지만 아이디어는 넘치는 사람들, 이들을 시민 개발자라고 부르는데요. 말 그대로 기술을 모두의 것으로 만들어서 누구나 창작자가 될 수 있는 문을 활짝 열어준 거죠.
근데 이게 그냥 나온 컨셉이 아니라는 걸 이 숫자가 보여줍니다. 무려 백육십 개국 이상. 이게 뭐냐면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 미국에서 처음 공개됐는데 딱 사 개월 만에 백육십 개가 넘는 나라로 확산된 거예요. 속도가 정말 미쳤죠? 이건 그냥 한번 해볼까 하는 수준의 실험이 아니라 구글이 이걸 핵심 전략으로 제대로 밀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한 부분이죠. 그래서 이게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건데? 이 마법 같은 일이 실제로 어떻게 일어나는지 오팔의 엔진룸을 한번 살짝 열어보겠습니다.
원리는 생각보다 엄청 간단해요. 딱 세 단계입니다. 먼저 우리가 뭘 원하는지 그냥 말로 설명하거나 데이터를 줘요. 그럼 두 번째로 여러 AI 모델들이 이걸 받아서 마치 공장 라인처럼, 체인처럼 착착착 작업을 수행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짠 하고 완성된 미니 앱이 결과물로 나오는 거죠.
그리고 오팔이 진짜 똑똑하다고 느껴지는 게 바로 이 부분이에요. 사용자에 따라서 두 가지 모드를 제공하거든요. 완전 초보자라면 그냥 왼쪽처럼 채팅하듯이 다음엔 이거 해줘 라고 말만 하면 되고요. 좀 더 디테일하게 만지고 싶은 파워 유저다. 그러면 오른쪽처럼 에이아이가 작업하는 흐름을 직접 보면서 블럭을 끌어다 놓는 식으로 수정할 수도 있어요. 정말 유연하죠?
오팔이 이렇게 강력한 힘을 내는 비결은 바로 구글의 최고 AI 어벤져스를 총 출동시키기 때문입니다. 글 쓰는 제미나이, 영상 만드는 비오, 이미지 그리는 이마젠, 목소리 만들어주는 오디오 엘엠까지 이런 구글의 최신 에이아이들을 복잡한 과정 없이 그냥 블록처럼 가져다 붙여서 하나의 흐름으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오팔의 진짜 힘이죠.
자, 그럼 오팔이 지금 시장에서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가 흔히 들어본 제피어나 버블 같은 다른 도구들이랑 비교하면 대체 뭐가 다른 걸까요?
이 표를 보면 오팔의 포지션이 한눈에 딱 들어옵니다. 보세요. 기존의 자동화 툴은 서로 다른 앱을 연결해주는 접착제 같은 역할이었고요. 버블 같은 노코드 빌더는 미리 만들어진 레고 블록을 줘서 우리가 직접 조립하게 했죠. 그런데 오팔은 차원이 달라요. 우리가 뭘 원하는지만 말해주면 에이아이가 알아서 설계하고 지어주는 건축가 같은 존재인 겁니다. 이건 완전히 새로운 카테고리가 열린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좋기만 할까요? 물론 아니죠. 오팔도 아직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혁신적인 만큼 한계도 분명히 있어요. 지금부터는 오팔이 가진 엄청난 가능성과 동시에 우리가 알아야 할 현실적인 문제점들을 아주 솔직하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잠재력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이건 정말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제 마케팅팀이 간단한 툴 하나 필요하다고 개발팀에 몇 주씩 줄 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자기들이 직접 만들면 되니까요. 구글 시트에 있는 데이터를 바로 끌어와서 앱으로 만들고 심지어 동료가 만든 앱이 좋아 보이면 리믹스 기능으로 바로 가져와서 내 입맛에 맞게 살짝 바꿔 쓸 수도 있습니다. 이건 그냥 일이 빨라지는 수준이 아니라 회사 전체의 창의력이 폭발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현실은 현실이죠. 한계점도 명확합니다. 지금 당장 이걸로 우리 회사 핵심 시스템을 만들겠다? 그건 좀 위험해요. 아직은 샌드박스, 그러니까 안전한 모래놀이터 수준에 가깝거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구글 생태계에 꽉 묶여 있다는 점, 내가 만든 앱을 코드로 빼내서 내 서버에 올릴 수 없다는 점도 큰 한계고요. 팀 작업을 위한 버전 관리 같은 기능도 아직 없고 또 공짜로 쓰는 데는 하루 사용량 제한도 걸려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시야를 넓혀서 큰 그림을 한번 볼까요? 오팔 같은 도구가 나왔다는 건 그냥 어, 신기한 툴이 하나 더 생겼네 이 정도의 의미가 아닙니다. 이건 창작을 하는 방식, 그리고 개발자의 역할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신호탄이에요.
여기 이 문장이 그 변화의 핵심을 정확히 짚어주고 있어요. 개발자의 역할이 이제 창조자가 아니라 거버너, 즉 관리자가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에이아이가 웬만한 건 다 만들어주면 개발자들은 그걸 관리하고 더 안전하게 만들고 더 크게 확장하는 훨씬 더 고차원적인 역할을 맡게 된다는 뜻입니다. 결국 이겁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능력은 어떻게 코딩하는지가 아니에요. 그보다 훨씬 중요한 건 무엇을 만들 것인가를 아는 눈, 바로 그거죠. 문제의 본질을 꿰뚫어보고 에이아이에게 정확한 방향을 제시해주는 능력. 그게 앞으로 진짜 가치 있는 능력이 될 겁니다. 오팔 같은 도구들이 이제 창작의 문턱을 거의 없애버렸습니다. 나는 기술이 없어서라는 핑계가 더는 통하지 않는 시대가 온 거죠. 중요한 건 오직 아이디어뿐입니다. 자, 이제 공은 여러분에게 넘어왔습니다. 그동안 기술이라는 벽에 막혀 마음속에만 꽁꽁 숨겨뒀던 여러분의 아이디어. 이제 무엇을 만들어 보시겠어요?